음, 맛있네. 이거 어디 거지? 사이다 경제?
아, 왜 이렇게 더워. 오, 뭐야, 이거 어디 건데 이렇게 맛있어? 사이다 경제?
안녕하세요. 사이다 경제 에디터 수연.
에디터 승희입니다.
승희님 요새 드라마 보세요?
아, 저 얼마 전까지 빈센조 열심히 봤어요. 근데 거기서 송중기가 중국 한자 쓰여진 비빔밥 먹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전 사실 조선구마사 진짜 기대 많이 하고 봤는데 일 화 이십 분 보고 내용이 좀 거북해서 그냥 말았거든요.
네.
근데 바로 폐지되더라고요. 태종이 백성을 다 죽이는 걸 보는데 왜 저러나 싶고, 분명 배경이 우리나라인데 이국적인 음식들이 막 나오고요. 게다가 그 드라마 시나리오를 집필한 작가가 알고 보니 중국 콘텐츠 제작사랑 집필 계약 맺은 사람이더라고요. 조선구마사가 논란이 되자 그 제작사는 작가와의 집필 계약을 전면 재검토한다는 상황이지만요.
음, 요즘 여러 드라마에서 중국 관련 이슈가 터지면서 우리처럼 많은 분들이 드라마를 포함한 문화 콘텐츠 속 중국 요소를 경계하는 모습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 콘텐츠에 들어온 중국 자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승희님, 혹시 우리나라 드라마에 언제부터 중국 기업 상품 피피엘이 나왔는지 아세요?
음, 글쎄요. 요즘 들어보니까 사랑의 불시착인가 거기도 나왔다던데 사랑의 불시착일까요?
아닙니다.
어,
가장 처음 등장한 중국 피피엘은 이천십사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쓰리데이즈라고 해요.
이천십사 년이요?
네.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네요.
당시 어마어마한 한류 열풍을 일으킨 별에서 온 그대 이후 한류 드라마에 중국 기업들의 광고 러시가 이어졌거든요.
음,
이전에는 지금만큼 엄청 폭발적으로 여론이 들끓지 않아서 몰랐지만 당시부터 한국 콘텐츠 산업으로의 중국 자본 침투는 시작됐고요. 이에 대한 경계의 목소리도 업계라든지 일부 언론에서 꽤 나왔어요. 그 이후에도 중국 피피엘이 등장한 드라마는 꽤 많아요. 히트작으로 꼽히는 드라마 더블유, 프로듀사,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은 물론 정말 열풍을 일으킨 도깨비나 사랑의 불시착, 사이코지만 괜찮아 해도 중국 제품 피피엘이 나왔습니다.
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데요?
근데 더 있어요.
와,
사실 중국 자본은 드라마 피피엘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기업과 산업 측면에서 보면 더 거대한 규모로 펼쳐집니다. 광고를 넘어서 드라마 제작을 위한 투자 사례도 꽤 되거든요. 글로벌 인기를 일으킨 태양의 후예의 경우 백 퍼센트 사전 제작이었죠. 이것만 보면 역시 쪽대본 드라마가 아니라 사전 제작한 드라마가 퀄리티가 좋아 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사전 제작의 배경에는 중국 자본이 있었습니다. 사실 태양의 후예는 처음부터 중국 수출을 염두에 두고 규제를 피해 한국과 중국에서 동시 방영하려고 백 퍼센트 사전 제작을 선택했다고 해요.
진짜요? 아니, 그건 몰랐는데요? 근데 사전 제작 정도는 사실 해외 수출을 위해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나요?
하지만 태양의 후예를 제작한 콘텐츠 제작사 뉴 아시죠?
네.
근데 그 기업의 지분 일부를 중국 최대 미디어 그룹인 화천미디어가 갖고 있죠. 태양의 후예가 중국에서 진정 대박을 친 핵심 요인으로 이런 중국 큰손들을 꼽을 수 있습니다. 뉴뿐만이 아니에요. 이천십 년 중반부터 부쩍 중국 자본이 국내 엔터테인먼트 기업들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에는 당시 배우 김수현 같은 유명 배우가 소속된 키이스트의 지분 육 퍼센트를 중국 소호닷컴이 샀고요. 에프엔씨 엔터, 와이지 이런 이름만 들어도 아는 소속사들의 지분 구조를 보면 중국 기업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영화랑 방송 분야 외에 게임 분야에서도 장난 아니라고요. 우리에게 익숙한 롤, 브롤스타즈를 만든 글로벌 게임사 라이엇 게임즈나 슈퍼셀 모두 중국 기업 텐센트에 인수됐어요. 우리나라 유명 게임사들인 넷마블, 크래프톤, 카카오게임즈도 사업 보고서를 잘 보면 중국 자본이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후덜덜하네요. 근데 이렇게 몇 년 전부터 중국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침투했는데 왜 요즘 들어 논란이 부쩍 커진 걸까요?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중국의 일명 문화공정 때문입니다.
음.
문화공정이란 중국에서 다른 나라의 문화를 자국의 문화라고 주장하는 행태를 가리키는 단어인데요. 이것도 사실은 역사가 오래됐어요. 이천십일 년에 중국은 우리나라 민요 아리랑을 자국 국가 문화유산으로 등록했고요. 우리나라 동요인 반달은 본인 국가의 소수민족인 조선족의 민요라고 말했죠. 최근 더욱 논란이 된 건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을 한푸라는 이름으로 중국 전통 의상인 것처럼 말하고 김치의 원조가 중국 절임 채소인 파오차이라고 주장하는가 하면 심지어 축구선수 손흥민의 조상이 중국 출신이라고 언급하는 기사도 나왔어요. 아니, 이건 뭐 손북공정인가요?
아니, 근데 듣고 있으니까 되게 황당하네요.
이런 터무니없는 주장 때문에 한국 시청자들이 드라마의 중국화를 더욱 경계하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에 더해 그 PPL 역시 한국 문화와 너무 동떨어진 연출로 빈축을 샀죠. 드라마 여신강림 속 주인공들이 한국에서 팔지도 않는 인스턴트 훠궈를, 그것도 편의점 야외 테이블에서 먹는 장면을 보고 진짜 기겁했습니다.
그리고 빈센조는 비빔밥이 중국 제품이었잖아요.
네.
음식물만 봤으면 진짜 깜빡 속을 뻔했는데 중국 한자가 막 쓰여 있어가지고 진짜 이상했어요. 결국엔 논란이 커져서 그거 싹 다 편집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런 콘텐츠로 인한 문화 주입이 더더욱 심화되면 우리나라 콘텐츠 산업이 중국에 먹힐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와요. 이런 걱정이 커진 게 요즘 난리난 마지막 이유입니다. 대만의 사례가 자꾸 언급되고 있거든요.
왜요? 대만에 무슨 문제가 있었어요?
대만은 원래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트렌디한 드라마, 영화 등 미디어 콘텐츠 분야에서 아시아 원톱 분위기였어요. 근데 이제 완전 시들해졌죠. 그 배경엔 또 중국 자본이 나옵니다.
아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대만 정부가 케이블 방송사를 대거 허용시키면서 방송사들의 치킨 게임이 시작됐고요. 이런 논란을 틈타 대만 방송시장에 중국 자본이 침투했어요. 중국 기업들은 대만의 인력과 기술력을 흡수하고 대만 미디어 시장 자체를 중국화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나라 시청자들은 현재 한국 시장에 투입되고 있는 이런 중국 자본들로 인해 언젠가 우리나라도 중국에 먹힐 수 있다고 엄청 걱정하고 있어요.
아니 듣고 보니까 너무 무서운데요? 심지어 최근 거론되는 방영 예정 드라마들에도 중국 자본이 투입된 게 엄청 많더라고요.
네, 추가로 또 논란이 되고 있죠. 일단 티비엔에서 방영 예정인 드라마 간 떨어지는 동거는 중국 오티티 기업 아이치이의 오리지널 제작 드라마예요. 최근 이 드라마는 계속되는 PPL 논란으로 아예 중국 제품 피피엘을 모두 빼겠다고 발표했어요. 또 제이티비씨에서 방영 예정인 설강화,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는 작년에 제이티비씨 스튜디오가 중국 텐센트로부터 천억 원 투자를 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혹시 중국의 입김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는 우려를 낳고 있죠. 게다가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는 중국 소설이 원작입니다.
아니, 머리가 너무 복잡해지네요. 하지만 외국 자본을 유치해 우리나라에서 풍성한 콘텐츠 만들 수 있다는 점은 분명 장점인 부분도 있을 텐데, 그리고 사실 중국 시장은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엄청 큰 시장이긴 하잖아요.
네, 맞아요. 무작정 배척하기에는 우리나라 미디어 시장이나 제작 환경이 열악한 부분이 있죠. 시청자들에게 그렇게 욕먹는 피피엘도 다 자금 유치를 위한 거 아니겠어요? 자금 유치를 위한 간접 광고 규모도 커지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방송에서의 간접 광고 규모는 천육백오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어요. 중국 자금 유입은 분명 좋은 점일 수 있어요. 게다가 이런 관계로 중국 시장에 진출하는 게 더욱 수월해지고 중국에서 엄청난 수익을 거둘 기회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심지어 헐리우드 영화업계에도 중국 자본이 엄청 투입됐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 최근 영화 뮬란에서도 중국화 논란 때문에 잡음이 있었죠. 제작의 측면에서는 자본이 투입되면 참 좋은데 너무 콘텐츠 방향이나 그런 걸 좌지우지해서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뮬란은 중국 자본 부작용의 큰 사례가 됐죠. 뮬란 말고도 미션 임파서블 파이브, 콩 스컬 아일랜드, 트랜스포머 포 등에도 중국 자본이 투입됐고요. 그런 게 티나는 설정이 곳곳에 보였죠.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었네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현실적인 부분도 고려를 해야겠지만 그렇게 하자니 우리나라 문화산업이 걱정도 되네요.
네, 맞아요. 물론 업계에서 바라보는 현실적인 부분이 분명 있어요. 그렇지만 시청자들이 불편함을 느끼고 반발이 심해지는 상황에서 이를 슬기롭게 해결하려면 콘텐츠 제작에 좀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콘텐츠 산업에 들어온 중국 자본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중국 자본 침투 이슈가 엄청 과열되면서 논란이 커졌는데요. 이럴수록 사안에 대해 깊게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현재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러한 사안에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경제로운 슬기생활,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부자 되세요.
내일도 부자 되세요.